제가 그래서 에스티코의 따끈따끈한 신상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데일리룩을 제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셔츠에 가디건, 데일리룩으로 입기에 되게 무난한 스타일이고 소매를 roll up해서 입는 방법도 데일리 룩입니다, 여러분. 날씨가 이제 또 갑자기 분명 급격하게 더 추워질 거라는 거죠. 더 추워지면은 우리가 여기 위에다가 바로 패딩을 우리가 입을 수가 있는데 겨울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두 번째 착장 같은 경우는 포멀한 스타일로 제가 연출을 해봤어요. 제가 지금은 이제 블랙 티에 연출했지만 니트 터틀넥이라던가 이렇게 티셔츠에 셔츠가 같이 레이어드 되어 있는 이런 아이템들을 같이 연출하신다면 훨씬 더 style up된 이제 스타일을 여러분들이 선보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경량 패딩 같은 경우인데요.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우리가 이게 U-neck이잖아요. 스냅이 있어서 채워서 우리가 브이넥으로 입을 수 있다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런 싱글 코트 같은 경우는 이제 카멜 컬러 여러분들 꼭 하나씩 선택하셔서 이런 그레이 컬러라던가 블랙 컬러라던가 어디에도 잘 어울릴 수 있다는 거. 수트 위에 이런 컬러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셔서 연출하시면 되게 고급스러운 남친 룩이 될 수 있는, 아니면 되게 멋있는 아빠가 될 수 있는, 에스티코가 가지고 있는 이번 2019 FW 신상품들을 가지고 데일리룩을 연출해봤어요. 이번 2019 FW의 에스티코의 신상품들과 여러분들 멋진 스타일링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또 에스티코 앞으로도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.
Aperodo ke sok.